2025년도 6월 19일입니다. 저희 토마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울창해졌습니다. 많이 울창해지고 밑에는 이제 익기 시작했어요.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는 성장점이 저희 철봉 여기에 닿았어요. 꽃이라. 그래서 녹아버렸더라고요. 고온으로 인해서 녹아서 지금 성장점이 잘린 상태고요. 상관없이 제가 꽃만 받아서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다른 아이들은 성장점이 살아있고요. 오늘 내일 간격으로 잘라줄 예정입니다. 위로 더 이상 키는 크는 것 같지는 않고요. 다행이죠. 꽃은 이렇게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이 6월 19일이니까 제가 이거 완성되는 게 한 2달 정도 걸리잖아요. 2달 넘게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더 이상 꽃은 받지 않고 지금 핀 꽃까지만 수확을 하고 끝낼 예정입니다. 저는 김장이 더 중요하니까요. 지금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원줄기 하나로 크는 아이는 이렇게 굵습니다. 굉장히 굵죠. 여기 보시면 얘는 가지가 제가 이분지로 갈라졌었다고 했잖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맺어지는 토마토는 조금 사이즈가 작은 편이긴 합니다만 영양분을 좀 더 밀어주면 큰 토마토가 되지 않을까. 여기 보세요. 저 이거 오늘 발견했네요. 와, 여기서 이분지로 갈라지고 이쪽으로 지금 토마토 하나가 열리고 있고요. 이쪽은 자라오다가 하나, 둘, 세 개로 갈라집니다. 이쪽에서도 이렇게 토마토가 두 번째도 여기서 또 갈라졌어요. 보이시죠? 세 갈래에서 두 갈래, 그리고 또 토마토 이렇게요. 그리고 이쪽 세 번째는 여기 토마토 하나 열리고 또 두 개로 갈라져서 이쪽에서도 토마토가, 이쪽에서도 토마토가 이렇게 열리고 있습니다. 위로 갈수록 얘는 분지가 엄청 되네요. 요것도 보세요. 헉, 여기가 세 갈래로 보이시나요? 세 갈래로 갈라진 거. 세 갈래로 갈라지고 여기도 이렇게 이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두 갈래로 또 갈라졌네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많은 토마토가 열리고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위로 올라갈수록 분지가 더 많이 되고 있어요. 얘처럼. 근데 여기는 또 꼭대기 쪽인데 얘는 원줄이고요. <laughs> 얘는 또 두 갈래로 이미 갈라져 버렸네요. 생각 밖으로 얘는 제가 굉장히 많은 양의 토마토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누구냐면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곁가지를 자르지 못해서 두 개를 같이 키우는 아이입니다. 보이세요? 줄기 두 개. 걔들이 이렇게 분지가 엄청 많이 됩니다. 원줄기를 하나 키우는 애보다 이 하나 키우니까 거의 한 4배는 나오네요. 와, 이 아이를 <laughs> 어떻게 할까요? 정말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다른 아이들은 그렇게 꽃이 많이 맺혀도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맨 밑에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지금 2화방, 3화방, 4화방, 5, 6, 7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얘는 도대체 몇 개일까요? 와, 정말 이 하나만 키워도 진짜 토마토 한 3개는 키우는 것보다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한 4개 몫을 이 아이 하나가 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아이도 하나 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지금 다섯, 여섯, 일곱. 그것밖에 안 되는데 얘는 와, 정말 엄청난 양의 토마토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곁가지를 다 제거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항상 모든 분들이 토마토 키우시는 분들이 다 곁가지 제거, 곁가지 제거 하는데 하나 정도는 같이 이렇게 키워도 엄청난 수확을 얻을 수 있다라는 교훈을 오래 봤습니다. 이 아이는 식전만 주고요. 그 조그마했던 아이가 이렇게 열매가 쫙 열렸습니다. 색깔이 오묘하니 예쁘죠? 약간 방울토마토, 대추방울토마토하고 색깔이 살짝 다르게 맺힙니다. 정말 달고 맛있는 아이예요. 지금 저희가 제일 기분 좋은 것은 이렇게 위쪽에 꽃들이 다글다글다글다글 하다는 거예요. 엄청나죠? 네. 이렇게 꽃들이 많이 생겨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전에는 잎이 너무 많아, 무성하고 많아서 항상 잎이 꼬이고 마르고 나중에는 마른병, 시들병 이런 거 오고 해서 힘들었는데 올해는 유독 꽃들이 많이 피고요. 너무 좋습니다. 적당한 잎 제거가 토마토 키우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걸 올해 배운 것 같습니다.